오늘은 인공지능 화점 정석 다시 공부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날일자로 걸치고 날일자를 받을 때 붙이고 이단 젖히는 수. 이제 이게 인공지능 정석이 나오면서 새로운 패러다임의 정석으로 알려져 있는데, 여러분들은 이 형태에서 어떤 수를 가장 정수로 알고 계십니까? 초반에는 이 단수를 치고 잇고 넘으면 빠지는 수가 이제 정석으로 되어 있었는데, 이렇게 빠지는 거는 흑이 이 자리로 밀고 올라왔을 때 아주 손톱만큼 백이 약간 손해다. 주변 상황에 따라서는 빠지는 수가 정수일 때도 있는데요. 지금은 아주 조금 손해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최근에는 거의 미는 수가 정수로 되어 있고, 그러면 흑이 이 자리를 늘고요. 젖히는 거는 안 좋습니다. 혹시 그 젖히는 수도 정수를 알고 계신 분은 잘못 알고 계신 거예요. 요거는 백이 한 단수치고 이렇게 빠지기만 해도, 예를 들어 여기를 단수쳐서 요 한 점을 잡을 때 이렇게 축으로, 이거 축입니다. 요 한 점을 축으로 잡기만 해도 이건 백이 좋아요. 그렇다고 축으로 안 당하려고 여기를 늘면 이거 하나 젖히고 어디를 받든 간에 지켜버리면은 요 귀를 잡아도 요 두 점이 무거워서 안 좋습니다. 그러니까 이 젖히는 수는 없고요. 젖히고 요렇게 돼서 요거를 기대하셨다. 이건 이제 잘못된 거예요. 그래서 젖히는 수는 없고 느는 수가 정수인데, 여기서부터는 사실 조금 복잡합니다. 이걸 밀고 젖히고 끊고 여기서 이렇게 두는 수도 있고요. 그러면 이제 이거를 단수치고 기는 거잖아요. 요 길 때 몇 번을 기어야 되느냐, 뭐 이런 것도 있고, 그게 아니라 흑이 그게 싫으면 여기를 단수치고 여기를 밀게 되는데, 이때 백이 이렇게 막으면 이것도 역시 이렇게 하나 하다가 이거 한 점을 끊어 잡고 이 싸우는 형태가 나오는데, 이것도 되게 복잡합니다. 그래서 이제 흑은 이걸 잡아야 되는 거고요. 요런 형태가 있다라는 것만 아시고, 그래서 저는 상대가 늘면 실제로 인공지능도 그렇게 추천합니다만, 여기에 두지 말고 딴 데 두라고, 이렇게 딴 데 두는 걸 추천을 드립니다. 그래서 여기까지만 정석이다 라고 알아두시면 될 것 같습니다. 요게 기본형이고요. 그런데 사실 전 개인적으로 요렇게 2단 젖히면은 우리 아마추어들한테 제가 꼭 추천하고 싶은 정석이 있습니다. 이렇게 빠지는 거예요. 사실 여기서 인공지능 블루스팟을 이제 돌려보면, 카타고를 돌려보면 백이 선택할 수 있는 수가 굉장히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그냥 가장 대표적으로 옛날 정석인 이렇게 있는 수, 이거 약간 손해라고 나오죠. 약간 손해. 이것도 진짜 아주 털끝만큼 손해이기 때문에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되는 거 옛날 정석이죠.
그리고 이렇게 두는 수를 정수로 하는 경우도 있어요. 그럼 여기 호구 칠 때 이 자리를 넣는다든가 뭐 이렇게 막는다든가 하는 게 있고, 근데 다른 거 다 외우지 마시고요. 예, 빠지는 수, 요 빠지는 수를 추천드리고 싶습니다. 저는 이게 정석인 동시에 집으로도 손해도 없고 오히려 집으로는 약간 이득인 정석이라서 추천을 드리는 건데, 그러면 흑은 여기를 이제 호구를 치고요. 아래를 단수를 치고 이을 때 요걸 잡는 겁니다. 이때 흑은 주의하셔야 될 점이 이렇게 두는 것, 변에 두는 게 정석이고 여기까지 딱 호각의 정석이에요. 백이 귀의 실리를 차지하고 흑은 하변의 두터움을 차지하는 거. 이 형태가 백이 실리가 더 많기 때문에 아까 기본형이라고 하는 정석보다 승률이나 이런 거는 거의 똑같은데 실리를 추구하는 현대바둑, 인공지능 바둑에서는 백이 조금 더 편하다라는 겁니다. 여기에서 흑이 또 실수로 요걸 단수 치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요. 요거는요, 좀 손해입니다. 생각보다는 좀 많이 손해예요. 거의 한 집 가까운 손해이기 때문에 생각보다는 많이 손해입니다. 이 하변을 두는 거랑 이거랑 비교했을 때 많이 손해라고 하는 의미는 여기서 백이 이걸 안 받아주고 손을 빼기 때문에 그래요. 근데 이거는 단수를 치는 분들은 타이제만 8단 정도 두시는 분들 중에서도 이걸 못 외우신 분, 여기다 두는 게 크다는 걸 못 외우시고 그냥 감각으로 두시는 분들은 감각적으로 단수를 치세요. 근데 이건 손해입니다. 자, 이게 왜 손해인지는 수나누기를 해보면 알아요. 이게 무슨 뜻이냐면은 여기서 이렇게 두고 이렇게 두고 이걸 잡을 때 이렇게 아래로 단수 치고 잡는 분들 있잖아요. 요거 이제 조금 정석을 모르시는 중저급자분들 중에 이렇게 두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때 흑이 주의해야 될 거는 이렇게 됐을 때 백이 이걸 넘어가잖아요. 이걸 따면 흑이 손해인 겁니다. 백이 잘못됐는데 흑이 손해예요. 흑이 좋으려면 이 아래로 단수 쳤을 때 있고 넘어갈 때 이걸 밀어야 여기까지 둬야 흑이 약간 좋은 겁니다. 그러니까 백이 아래로 단수 친 게 약간 손해이긴 한데 못 둘 것도 없는 게 여기 약간 손해거든요. 근데 이렇게 두는 거는 흑이 좋고, 그게 아니라 이걸 따면은 자체로 흑이 손해예요. 이게 무슨 얘기냐면 금방 여기 제가 정석이라고 추천드린다고 한 거, 이걸 빠졌을 때 여기 두고 단수치고 이을 때 이렇게 돼서 이걸 쳤을 때 손을 빼고 백이 다른 곳을 뒀는데 딸 때 넘어간 거하고 똑같은 모양이에요. 흑이 이걸 단수 쳤을 때 백이 안 받아주고 넘어가면 손을 빼면 요거랑 똑같은데 여기 흑이 약간 손해잖아요. 이게 거의 한 집 가까운 손해입니다. 그래서 흑은 이 단수를 치지 말고 여기까지 두는 게 정석이에요. 요건 꼭 기억하시고요. 여기에 덧붙여서 알아둬야 될 게 사실은 이게 몇 가지가 있습니다. 뭐냐면은 기본적으로 요 정석은 백이 실리가 많아서 약간 기분이 좋다. 물론 정석이니까 흑도 손해본 건 없습니다만 그런 건데, 이 형태에서 이 단수를 칠 때 흑이 간혹 팻감이 많으면 이렇게 패로 버티는 수가 성립한다. 요거를 버틸 수 있을 상황에서, 흑이 팻감이 많아서 버틸 수 있는 상황에서는 이 정석은 백이 두면 안 됩니다. 예를 들어서 어떤 경우냐면은 우상귀에 예를 들어서 백돌이 이렇게 있고 이렇게 요런 정석이 있는 경우라면은 흑이 이 패를 버티는 게 가능하다는 거예요. 왜냐하면 이걸 딸 때 흑이 여기다 팻감을 쓸 수가 있거든요. 이거를 잇고 이렇게 젖혀서 이 귀가 죽으면 이쪽 좌하귀에서 백이 패로 이득 본 것보다 우상귀에서 백돌이 잡힌 게 더 큽니다. 그러니까 이거를 이렇게 받아야 되는데, 그렇게 해놓고 이걸 따았을 때 팻감이 없어서 예를 들어 딴 데를 이렇게 두고 이런 데를 그냥 두고 이거 빵 따냄을 하는 거는, 이거는 이 흑의 이득이 우하귀에서 백이 두 번 연타한 것보다 더 클 수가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 팻감 계산을 하셔야 돼요. 물론 지금처럼 초반에 아무것도 없는 상황, 이거 다 없을 때, 요거 다 없을 때, 요럴 때 흑이 패를 거는 거는 따내고 흑이 거꾸로 이렇게 두고 잇고 이렇게 연타하는 것도 이 좌하귀에서의 그 흑의 손해보다 이 좌상귀에서 흑이 연타해 갖고 두 번 둔 손해 이득이 작습니다. 이건 백이 좋아요. 그렇기 때문에 흑도 패를 못 거는 겁니다. 그러니까 팻감이 있느냐 없느냐에 따라서 백은 이걸 뻗어도 되느냐 뻗으면 안 되느냐, 요 정석을 쓰는 타이밍을 잘 구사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면 요거 하나 더, 이건 아무도 둔 적이 없는데 왜 그 실리를 빼앗기기 싫으면 흑이 여기 호구 쳐서 두면은 그만 아닌가? 이렇게 생각하실 수 있는데요. 요거는 백이 이 자리를 뻗어서 흑이 약간 손해입니다. 여기를 밀면 이렇게 단수 치면 똑같이 되는 거 아닌가요? 라고 생각하실 수 있는데, 흑은 여기를 밀 때 백이 요 단수를 안 쳐줘요. 안 쳐주고 그냥 다른 데를 두는 겁니다. 언제든지 백은 여기 두다가 여기 공배를 하나 안 메운 거거든요. 백은 언제든지 단수 치고 싶으면 칠 수도 있고요. 상황에 따라서 귀를 이렇게 막아서 이쪽 단수를 치는 게 끝내기로 득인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 안 친 게 득이죠. 그렇다고 여기를 받으면 이렇게 돼서 이걸 하나 먹여친다든가 하는 거를 선택할 수 있는 권한이 백한테 있기 때문에 백이 여기를 단수 안 쳐서 자충을 안 한 것만큼 백이 이득인 겁니다. 그래서 흑은 백이 여기를 뻗으면 이렇게 두는 거는 손해예요. 요건 손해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두는 게 정수고 요 단수. 이걸 정석으로 기억하시면 좋습니다. 프로기사들도 이걸 두시는 그 프로기사들이 굉장히 많아요. 이게 실리가 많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리고 상대가 아마추어니까 이 정석을 모르고 이렇게 단수까지 쳐준다면 더 이득을 보니까 더 성공이라고 할 수 있겠죠. 요거는 백이 꽤 이득 보고 출발하는 그런 바둑이 된다. 그래서 요 화점 정석의 기본형, 상대가 붙이고 2단 젖혔을 때 그냥 요거만 이렇게 두는 것만 정석이다 라고 외우지 마시고, 요 다음에 이제 손 빼고 이제 귀에 또 3, 3을 판다든가 걸친다든가 또 뭐 이렇게 두는 건데, 요것만 정석이라고 생각하지 마시고 아마추어 분들, 저 같은 아마추어 우리끼리는 요 빠지는 수를 가장 좋은 정석으로 생각하시는 게 더 좋지 않을까 하는 개인적으로 추천드립니다. 이렇게 호구를 치면 단수를 치고 잡는 거고, 흑은 이렇게 둬서 여기까지가 정석 1단락인데 요 정석 꼭 외워두시고 실전에서 이렇게 두시면은 최소한 손해는 없고 실리 취향으로 두시는 분들이라면 더더군다나 좋다. 그렇다고 흑이 엄청나게 두텁고 백이 엷은 것도 아니니까 이렇게 두는 정석 꼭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